지난주에 차 우박을 맞았거든요. 이렇게 큰 우박 처음 봐. 와. 이렇게 비스듬히 보면은 콩콩이 이렇게 문콕 찍히듯이 찍힌 데들이 있어요. 알아보니까 보험 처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견적 보러 와주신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장이랑 본네트 부분이 지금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이렇게 보면 잘 보여. 야, 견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 영상으로 같이 그 직원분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양호하시네, 여기는.
여기 지붕이 잘 보이더라고요.
예. 요 옆에 농협 창고 있잖아요.
네네.
옆에 거기 차들은 이거보다 훨씬 심해요.
네.
더 큰 게 떨어져가지고, 예.
아, 그래요? 아.
이거 다 보네트는 다 교환할 정도로 거기는, 예, 넣어가지고 거기. 고객님 거는 제가 봤을 때 보네트랑 뭐 지붕만 하면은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어 보이는데.
네. 네. 이런 경우에 시공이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느 정도 펴내고 퍼티로 잡아야죠. 이거를 퍼티로.
아,
예, 퍼티로 잡아서 이제 어떻게 이 홈을 메꾸는 거죠. 거의 싹 메꿔서 만드는 거죠.
네.
이렇게 면을.
아, 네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재도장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야 티가 전혀 안 나거든요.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견적은 한 100에서 한 150 사이? 예.
네네네.
근데 어차피 이제 이거는 자연재해라 할증은 안 붙어요. 할증은 안 붙고 그 3년 동안 할인 적용이 안 될 거예요.
네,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견적이 50만 원 이하는 1년이고 50만 원 이상은 이제 그 할인 할증이 할인이 3년 동안 안 돼요.
네. 네. 네.
예, 그거는 아마, 예.
음, 어쩔 수 없죠.
네, 그래도 다행인 거죠. 자차 들여놓으신 거.
그러니까, 네.
예.
근데 이 우박이 맞고 나서 뭐 며칠 지나서는 또 보증이 안 되고 그래요?
예. 네네.
보험 처리가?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그건 없어요? 아, 기한에 상관없이.
예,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예, 예, 상관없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예, 예.
네. 제가 들고 있는 보험은 삼성화재 보험인데, 삼성화재 보험 아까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이제 사고 처리 이제 전체 금액에서 한 20% 정도 비용이 발생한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견적 말씀 들어보니까 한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 발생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제가 내야 되는 돈은 20만 원에서 한 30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진짜 생돈 크게 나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행입니다. 하여간 이따 저녁에 다시 공장에 입고하면서 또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퇴근하고 지금 공업사 있는 데로 왔습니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양원 현대공업사, 삼성화재에서 인증한 공업사랍니다. 공업사에서 집에 픽업까지 해주셔가지고 아주 편하게 귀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박 덕분에 진짜 좋은 공업사를 찾은 것 같아요. 수리를 마치고 차를 받았습니다. 이쪽 본네트도 보면은 아주 깔끔하게 수술이 잘 됐고, 지붕도 와 진짜 광이나 코팅까지 한번 해주신 것 같아요. 뒤에서 봐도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비용은 원래 150만 원인데 자차 보험해서 20% 자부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0만 원인데 이제 공업사 재량으로 어느 정도 할인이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가격에, 합리적인 가격에 잘 했습니다.